기아 타이거즈에 떠오르는 스타 김도영은 천재 타자로 불리며 KBO 리그에서 돌풍을 일으키고 전설적인 선수들의 기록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 차 지명으로 타이거즈에 입단한 이십일 세의 김도영은 처음에는 위대한 이종범에 비유되며 큰 기대를 모았습니다. 일 군 데뷔 시즌의 실망스러운 성적과 이 년차의 부상에도 불구하고 김도영은 프로 삼 년차인 올 시즌 전반기에 폭발적인 활약을 펼쳤습니다. 팔십일 경기에 출전해 타율 영 점 삼사일, 이십삼 홈런, 육십 타점, 이십육 도루, 오피에스 일, 공삼공이 엠브이피급 성적을 기록하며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김도영의 파워히팅은 큰 주목을 받고 있는데 현재 홈런 부문에서 엔씨 다이노스의 외국인 선수 맷 데이비슨에 이어 이 위에 올라 있습니다. 어린 국내 유망주가 베테랑 국제 거포와 홈런왕 타이틀을 다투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김도영의 뛰어난 실력을 입증합니다. 시즌 내내 김도영은 기록을 갈아치우고 있습니다. 사월에는 KBO 리그 역사상 처음으로 한 달 동안 십 홈런 십 도루를 달성한 선수가 되었고, 전반기에 이십 홈런 이십 도루를 달성한 선수 그룹에 합류하며 역대 다섯 번째, 개인 네 번째로 이 위업을 이뤘습니다. 후반기에는 삼십에서 삼십 클럽을, 나아가 역사상 단 한 번밖에 달성된 적 없는 사십에서 사십 클럽까지 노리고 있어 새로운 역사를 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김도영의 홈런 능력만으로도 KBO 리그 레전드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습니다. 전반기 이십삼 홈런은 엘지 트윈스의 김현수, 케이티 위즈의 강백호 등 이십일 세 이하 선수 중 역대 사 위에 해당하는 기록입니다. 천구백팔십팔 년생으로 타격기계로 불리는 김현수는 두산 베어스 시절이던 이천구 년 프로 사 년차 이십일 세의 나이로 타율 공 삼백오십칠, 이십삼 홈런, 백사 타점을 기록하며 데뷔 첫 이십 홈런을 돌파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생 천재 타자 강백호 역시 이천이십 년 프로 삼 년차 이십일 세 시즌에 타율 공 삼백삼십, 이십삼 홈런, 팔십구 타점으로 활약했습니다. 이십일 세 시즌 이십삼 홈런을 친 선수로는 김도영 외에 강백호, 한화 이글스의 영구결번 레전드 김태균, 그리고 두산 베어스 코치로 있는 국민타자 이승엽이 있습니다. 강백호는 이천십팔 년 데뷔 시즌 이십구 홈런을 때려내며 고졸 신인 최다 홈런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이천일 년 한화에서 데뷔한 김태균은 이천삼 년 프로 삼 년차 이십일 세 시즌 타율 공 삼백십구 삼십일 홈런 구십오 타점으로 데뷔 첫 삼십 홈런 고지를 밟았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삼성에서 데뷔한 이승엽 또한 천구백구십칠 년 삼 년차 이십일 세 시즌 타율 공 삼백이십구 삼십이 홈런 백십사 타점을 기록하며 데뷔 첫 삼십 홈런과 함께 생애 첫 홈런왕에 올랐습니다. 시즌 후반기 육십일 경기를 남겨둔 상황에서 김도영은 백사십사 경기 기준 삼십구, 구 홈런 페이스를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의 흐름이 후반기에도 이어진다면 김태균과 이승엽이 세운 프로 삼 년차 이십일 세 시즌 최다 홈런 기록을 경신할 수도 있습니다. 팬들의 관심은 김도영이 후반기에도 폭발적인 타격감을 선보이며 김태균과 이승엽의 기록을 넘어 데뷔 첫 삼십 홈런을 달성할 수 있을지에 쏠려 있습니다. 김도영이 지속적으로 맹활약하며 타이거즈를 포스트 시즌으로 이끌 수 있다면 리그 최고 개인 타이틀 경쟁에서도 유력한 후보로 거론될 것입니다. 데뷔 시즌 삼십 홈런 이상을 기록한 선수들의 반열에 오르는 대기록을 세운다면 김도영은 역사에 그의 이름을 새길 뿐만 아니라 오늘날 야구계에서 가장 빛나는 젊은 스타 중 한 명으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김도영이 KBO 리그에서 계속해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가운데 그의 인상적인 기록과 신기록 달성 행진은 떠오르는 슈퍼스타로서의 지위를 공고히 하고 있습니다. 강력한 타격에서부터 베이스 러닝까지 다방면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능력은 그를 주목해야 할 선수로 만들었습니다. 시즌 전반기만 놓고 보더라도 김도영의 타율 공, 삼백사십일, 이십삼 홈런, 육십 타점, 이십육 도루는 리그 엠브이피 후보로 거론되기에 충분합니다. 그의 공격력은 순위 선두를 유지하려는 기아 타이거즈의 성공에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김도영이 이런 업적을 이처럼 어린 나이에 달성하고 있다는 사실이 더욱 주목할 만합니다. 이십일 세에 불과한 그는 이미 KBO 리그 역사상 가장 위대한 선수들과 비교되고 있습니다. 이십일 세 시즌 김현수와 강백호의 이십삼 홈런 기록과 어깨를 나란히 함으로써 김도영은 이들 전설적인 선수들과 같은 반열에 올라섰음을 입증했습니다. 김태균, 이승엽 등이 자신들의 삼 년차이자 이십일 세 시즌에 세운 단일 시즌 최다 홈런 기록을 경신하기까지는 아직 갈 길이 멀지만 김도영의 현재 페이스는 새 역사를 쓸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시즌 후반기 육십일 경기를 남겨둔 상황에서 김도영은 백사십사 경기 풀시즌 기준 삼십구, 구 홈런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되는데 이는 그의 나이와 경험을 감안할 때 놀라운 성과가 될 것입니다. KBO 리그가 시즌 후반기에 접어들면서 김도영이 뜨거운 타격감을 이어갈 수 있을지 모든 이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현재의 기세를 유지하고 기아 타이거즈를 포스트 시즌으로 이끈다면 그는 의심의 여지 없이 리그 최고의 개인 타이틀 경쟁에서 유력한 후보로 거론될 것입니다.
더욱이 김도영이 데뷔 시즌 삼십 홈런 이상을 기록한다면 그는 이 위협을 달성한 소수의 어린 선수들의 반열에 오르게 됩니다. 이를 통해 그는 기록부에 자신의 이름을 남길 뿐만 아니라 오늘날 야구계에서 가장 촉망받는 젊은 스타 중 한 명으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김도영이 KBO 리그에서 계속해서 자신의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는 가운데 팬들과 전문가들 모두 그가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지켜보고 있습니다. 엄청난 재능, 근면함, 그리고 야구에 대한 열정을 가진 그가 앞으로 어떤 높이까지 도달할 수 있을지 가늠하기 어렵습니다. 한 가지 확실한 것은 김도영이 주목해야 할 선수라는 점이며 위대한 선수로 향하는 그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다는 사실입니다. 몇 가지 의견이 있습니다. 김도영 선수의 활약상을 보고 정말 놀랍고 흥분됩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벌써 리그에서 최고의 선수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다니 대단해요. 김도영 선수의 파워풀한 스윙과 빠른 발, 그리고 넘치는 열정이 그라운드에서 빛을 발하고 있어요. 이런 페이스라면 올 시즌 사십에서 사십 클럽 가입도 꿈이 아닌 것 같아요. 기아 타이거즈 팬으로서 김도영 선수가 우리 팀에 있다는 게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그의 활약 덕분에 팀이 순위 선두를 유지하고 있잖아요. 포스트 시즌에서도 김도영 선수가 맹활약해서 우승까지 이끌어 주었으면 좋겠어요. 김도영 선수, 늘 최선을 다하는 멋진 플레이 보여줘서 고마워요. 김도영이 앞으로 어떤 놀라운 기록을 세울지 정말 기대됩니다. 벌써부터 전설적인 선수들과 비교되는 걸 보면 그의 잠재력이 얼마나 대단한지 알 수 있어요. 무서운 성장세를 보이는 김도영 선수를 보고 있노라면 머지않아 리그를 대표하는 슈퍼스타가 될 거라는 확신이 듭니다. 앞으로 프로 데뷔 삼 년 차에 보여주는 이런 눈부신 활약이라니 김도영 선수의 미래가 너무나도 밝아 보입니다.
또 부상 없이 건강하게 멋진 활약 이어가길 응원할게요.
같은 야구선수를 꿈꾸는 입장에서 김도영 선수는 정말 롤모델이 되기에 충분해요. 실력, 노력, 겸손함까지 겸비한 멋진 선수네요. 앞으로도 부상 없이 건강하게 멋진 활약 이어가길 응원할게요.